안녕하세요. 잔느아예요. 오늘 하루도 심쿵하셨나요? 아이들의 독서 교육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우리 심쿵둥이들 독서 교육에 대해 이야기해드리려고 해요. 아이들이 저절로 책을 좋아하진 않아요. 가장 먼저 어릴 때부터 책을 가까이 하도록 되도록 많이 읽어주었어요. 잠자기 전이 제일 좋은 시간이죠. 두 번째로 저는 아이들과 책을 함께 읽고 놀이로 연결시켜 주었어요. 초등학생인 재치 웃음이와 돌멩이 스프라는 책을 읽고 스스로 질문도 만들어 보고 생각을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재료를 준비해 감자도 갈고 원하는 재료들을 넣어 돌멩이 스프도 만들어 봤어요. 언젠가 바다에서 주워온 동글동글 예쁜 돌멩이도 깨끗이 씻어 넣어주니 아이들이 너무 재밌어해요. 직접 만든 돌멩이 스프 맛은 어떨까? 궁금해하며 함께 먹어보기도 하니 돌멩이 스프 그림책은 정말 잊을 수 없게 되죠. 웃음이와 호랑이 뱃속이라는 옛이야기 그림책을 함께 읽고는 내가 호랑이 뱃속에 들어간 상상을 재미나게 해보고 그림으로 말로 이야기해보았어요. 둘째 재치와는 작은 사람이라는 그림책을 함께 읽고 작은 사람이 재치에게 찾아온 상상을 해보고 이야기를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재치가 만나고 싶은 작은 사람도 점토로 이용해 만들어 보았답니다. 이웃과의 관계를 생각해 볼 수 있는 할머니 귀가 커졌어요 라는 책을 읽고는 다른 사람과 나의 감정을 표현해 보았어요. 책을 읽어주고 책과 함께 놀이해주면 아이들은 책과 가까워지고 스스로 책을 읽는 습관은 저절로 생기게 되더라고요. 아이들이 책을 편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다양한 도서를 아이 수준에 맞게 일주일에 한두 권 정해주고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책 읽는 습관을 갖게 해주고 있어요. 그 이후에는 읽고 싶은 책을 자유롭게 선택해서 읽도록 하면 아이는 다양한 책을 읽게 되는 거죠. 초등 고학년이 되면서 또래끼리의 토론을 갖도록 홈 책클래스에 다녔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중학생이 된 똑똑이는 현재 제가 권장도서를 일주일에 한 권씩 정해주면 읽고 있어요. 큰 아이가 중학생이 되면서 공부법과 진로에 대해 스스로 준비하고 생각해 볼 시간을 갖도록 필요한 책들을 준비해 봤어요. 부모도 함께 읽으면 자녀와 대화를 나눌 수 있어 더 효과적인 책 읽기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함께 읽으려고 노력해요. 아이들에게 책 사주고 읽으라고만 하지 않고 함께 읽고 대화도 나눠보세요.
나중엔 아이들이 먼저 책을 읽고 감동적이고 재미있다면 엄마도 이 책 꼭 읽어보세요 라고 말해주더라고요. 한 달 동안 읽은 책 중에 한 권은 독서 감상문을 써보도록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기회가 되면 출판사 등에서 주최하는 독서 감상문 대회에 나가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되었어요. 늦었다고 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이 있어요. 아이들과 즐거운 책 읽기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내일 하루도 심쿵하세요. 감사합니다.